자, 오늘은 생물의 진화, 중간고사 마지막 시험 범위죠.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216페이지를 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216페이지 위에 그림을 보도록 할게요. 자, 글을 먼저 보면, 자, 과거에는 이런 생물들이 살았는데, 자, 어떻게 됐죠? 오늘날의 생물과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보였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생물의 진화 단원 전에 배웠던 내용이에요. 자, 왜 그런다고 했죠? 이렇게 시대별로 각자 다른 생물들의 종류가 나타나는 이유는 왜 그런다? 그치. 지질시대 동안 생물은 출현하거나 멸종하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계속해서 멸종과 반복이 출현이 반복되며 생물의 종류가 바뀐다고 했었죠. 자, 이렇게 우리는 이제 오랜 기간 동안에 걸쳐서 이런 식으로 생물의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진화라고 하고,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진화가 일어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쵸? 변이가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변이는 뭐야? 같은 생물 종의 개체 간에 나타나는 형질 차이라고 했습니다. 자, 같은 생물 종이기 때문에 같은 종들끼리만 비교를 해야 하는 거야. 유럽 정원 달팽이끼리, 사람끼리, 앵무새끼리 비교를 했을 때 각자 개체마다 각자의 개성, 각자의 그런 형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껍데기끼리가 다르고 피부색이 다르고 깃털색이 다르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 밑에 그림 있죠? 자, 이렇게 정원 달팽이는 각자마다 이렇게 다들 각기 다른 껍데기를 가지고 있지. 같은 유럽 정원 달팽이지만, 그쵸? 사람도 다 같은 사람이지만 피부색, 뭐 머리카락색도 지금 다르지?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형질을 가지고 있는 것도 변이라고 하고요. 또 앵무새도 털 색깔 다 다르죠? 이렇게 무늬 모양도 조금씩 다른 게 보이고, 이런 식으로 각자의 같은 종 안에서도 각자의 개체마다 서로 다른 개성, 형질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변이입니다. 자, 그럼 이제 217페이지로 넘어갈게요. 해보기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변이가 나타나는 이유는 그러면 뭘까? 라고 했더니, 자, 우리 이거 뭐라고 했었죠? 두 가지 이유가 있다 했어요. 일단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변이는 유전적 변이를 말합니다. 자, 유전적 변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유전자에서 나타나는 변이야. 유전자에서 나타나는 변이. 자, 이처럼 유전자에서 이렇게 변화가 있어야지 그게 후손에게도 전달이 될 수가 있겠지. 자, 이런 식으로 유전자에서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요인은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 두 가지 예로 우리 학습지에서도 이 두 가지를 한번 살펴봤었죠. 자, 첫 번째 뭐야? 자, 첫 번째는 자, 딱정벌레에서 일어나는 거였어. 자, 붉은색 딱정벌레 무리에서 돌연히 갑자기 초록색 딱정벌레가 나타난 경우. 자, 나는 흰색 털과 검은색 털을 가진 부모, 강아지 부모 사이에서 얼룩무늬, 그러니까 엄마 아빠 둘 다에서 나타나지 않던 얼룩무늬의 강아지가 태어난 점. 자, 이런 두 가지의 방법으로 유전적 변이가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와 나에서 변이가 나타나는 까닭을 유전자와 관련지어 써보면 뭐야? 자, 가번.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부모에 없던 아이의 새로운 유전자, 그치? 아이의 새로운 유전자가 나타났기 때문에 새로운 유전자가 생긴 것이고, 자, 두 번째, 나 아까 얼룩무늬 강아지가 생긴 건 왜야? 상동염색체의 새로운 조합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엄마 거 하나, 아빠 거 하나에 이렇게 반반을 받아서 자손이 만들어지지. 자, 2분의 1, 2분의 1. 그래서 하나의 자녀가 만들어진다. 이런 식으로 엄마 거 반, 아빠 거 반이 섞이면서 새로운 조합이 생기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부모와 다른 형질의 자손이 태어난다. 자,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정지하고 쓰면 되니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지하고 쓴 뒤에 자, 넘어가서 자, 두 번째 문제. 가의 새로운 변이는 다음 세대로 전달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써봅시다. 자, 아까 말한 대로 이 지금 변이는 무슨 변이를 말하고 있었어, 우리가? 비유전적 변이가 아니라 유전적 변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죠. 이런 식으로 유전자의 변화에 의해 나타나는 변이는 생식과 유전 현상을 통해 자손에게도 전달될 수 있겠죠. 이렇게 유전자의 문제가 생기니까 이게 나중에 자손에게 전달이 되면 자손에게도 그 형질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 계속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유전자가 물려질 수 있게 되는 거겠죠. 하지만 어때? 비유전적, 뭐 여기서는 지금 얘기가 안 나오지만 비유전적 변이는 후손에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 내용 정리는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각자 읽어보면 되고요. 자, 이것도 다 우리 배웠던 내용입니다. 갈라파고스 핀치 제도의 핀치 제도 얘기를 했었고, 자, 넘어갈게요. 스스로 확인하기 봅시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자, 같은 생물종 개체 간에 나타나는 형질의 차이를 뭐라고 할까요? 그쵸? 변이라고 하고요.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채소 중에 변이 때문에 종류가 다양해진 것을 찾아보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같은 조상의 채소였는데 이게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각자 다양한 종류의 채소가 된 거야. 이 예로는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 고추라는 조상에서 피망 파프리카라는 새로운 채소가 나오게 됐고요. 또 토마토라는 거기에서는 방울토마토, 대추토마토로 나뉘어져 갔고, 또 양배추에서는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등 자, 이런 새로운 야채들이 이렇게 조상으로부터 분화가 되어서 나오게 됐더라. 자, 이런 것도 변이에 의해서 나타나게 되는 현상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화가 일어나는 그 가설, 진화가 일어나는 거에 대한 가설을 나타난 게 이게 두 가지 정도가 있다 했었죠. 뭐 라마르크랑 또 뭐가 있었지? 다윈. 자, 라마르크는 용불용설을 얘기를 했다고 했고요. 다윈이 이제 무슨 얘기를 했어? 바로 여기 이제 나오는 자연선택설을 얘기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자연선택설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연선택이 뭐라고? 그치? 다양한 변이가 있는 개체들 중에 이 변이, 각자의 개성을 가진 개체들 중 자연 환경에 가장 잘 적응을 해서 유리한 개체가 선택되어 생존하고, 생존하니까 번식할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지는 것. 생존율, 번식률이 높아지는 것. 이게 바로 자연 선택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자연에 가장 잘 유리한 애가 선택된다 라고 해서 자연 선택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과정은 뭐라고 했죠? 그치? 자, 크게 이런 다섯 과정으로 이루어진다. 먼저 원래 우리가 살 수 있는 개체보다 먹이는 100개인데 우리가 태어나는 개체는 몇 마리야? 뭐 1000마리, 10,000마리, 훨씬 많은 개체가 더 많이 태어나는 과잉 생산 단계가 첫 스텝이고요. 자, 이렇게 과잉 생산된 개체들 중에는 이제 각자 다 클론들처럼 똑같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개체마다 변이가 있는 거고요. 자, 이 각자마다의 이렇게 변이가 있는 개체들끼리 어떻게 돼? 먹이가 적고 서식지가 한정되어 있으니까 생존 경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누가 선택돼? 이 중에서 가장 적합한 자가 살아남는 적자 생존이 일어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누군가가 자연에 의해서 선택되는 그 과정을 자연 선택되는 과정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과정이 계속 반복돼. 그럼 어떻게 돼? 유리한 유전자를 가진 개체가 계속 살아남고 그 유전자를 후손에게 물려주고 그 유전자를 가진 후손이 또다시 살아남고 또다시 그 유전자를 후손에게 물려주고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 그 유전자가 계속 훨씬 더 점점 빈도가 높아지겠지? 그 유전자가 계속 많아지고 쌓이게 되면서 나중에 오랜 시간 뒤에는 종이 분화되는 아예 새로운 조상과는 새로운 종이 만들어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나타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자연 선택으로 인해 진화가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자, 이해되죠?
자, 핀치새 예의가 나오는데 이거는 우리 학습지에서 한번 설명을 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각자 교과서 읽어보면 되고, 자, 219페이지 해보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 학습지에서 이미 했던 내용이라 각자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지금 포식자를 나타내고 있는 거지. 나방을 잡아먹는 애, 포식자. 자, 이제 뒤에 문제를 볼게요. 처음에 과거에 우리가 그 산업화가 일어나기 전에는 어때? 흰 색깔 나방의 수가 훨씬 더 많았어. 근데 산업화가 진행이 되면서 검은색 나방의 개체수가 훨씬 많아지게 됐다 했죠. 자, 그렇게 증가한 까닭을 한번 설명해 봐라 라는 거예요. 뭘로? 변이와 자연 선택으로. 자, 어떻게 된다고 했지? 그치? 지의류가 사라졌기 때문에 나무줄기 어두운 색이 그대로 드러나. 흰 색깔 지의류가 사라지니까. 그래서 어떻게 돼? 자, 드러나는 환경으로 바뀌자 검은색 나방이 점점 쉽게 뛰지 않게 되고 오히려 흰색 나방이 포식자의 눈에, 천적이 포식자예요. 천적, 포식자의 눈에 더 잘 띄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검은색이 생존에 더 유리하게 돼서 더 많은 자손을 남기는. 그래서 생존과 번식률이 높아져서 자연 선택되는 그런 과정이 나타나기 때문에 검은색 나방의 개체수가 더 많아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이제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만약에 이 지역에 다시 흰색 지의류가 살 수 있게 되었다면, 자, 다시 나방의 날개색은 어떻게 변할까? 라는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그치? 밝은 색을 띠는 지의류가 다시 나무 줄기를 덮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돼? 흰색 나방이 지의류 때문에 보호색을 통해 포식자로부터 가려지니까 다시 증가하고 검은색 나방의 개체수는 다시 포식자한테 잡아먹히면서 감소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쵸? 이해되죠? 자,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밑에 내용도 이제 다 읽어보면 되는 거고요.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그림들도 다 같은 내용인 거야. 자, 원래는 낙타의 모양도 다 각자 다른, 각자 다양한 이런 형태로 있었지만 어떻게 돼? 그 중에서도 이렇게 물이 없는 이런 사막의 환경에서 30일 정도 물을 마시지 않고 사는 애가 더 유리하겠지. 그러니까 얘가 더 잘 생존하고 번식하면서 결국은 어떻게 돼? 이런 현재의 형태의 낙타가 만들어지게 됐다라는 게 진화의 그 과정이고, 펭귄도 어때? 두꺼운 지방층을 가진 애가 훨씬 적합해. 유리해. 이런 애가 어떻게 돼? 적응에 유리해.
그러니까 생존율, 번식률이 더 높아지면서 나중에는 어떻게 돼? 두꺼운 지방층을 가진 펭귄으로 정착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연 선택되어서 진화가 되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진짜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얘도 다 같은 내용이고. 자, 스스로 확인하게 볼게요. 자, 생물의 진화를 설명하는 원리 중에 자연 상태에 살아나기에 적합한 형질을 가진 개체가 선택되어서 더 많은 자손을 남기는 과정을 뭐라고 한다고요? 그치. 자연 선택설이죠. 자연 선택. 자, 두 번째 질문 볼게요. 자, 천적, 그러니까 포식자. 포식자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적응하여 진화 생물의 사례를 찾아보지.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나방의 사례랑 비슷한 사례를 찾아보자는 거야. 천적의 눈에 잘 띄느냐 안 띄느냐에 따라서 생존 확률이 달라지는 거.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개체수가 달라지는 그런 예를 찾아봤더니, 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뭐 ip사귀벌레. 몸이 편편하고 넓적할수록 어때? 나뭇잎처럼 보이기 때문에 포식자의 눈에 안 띄니까 이런 애일수록 더 잘 살아남겠지. 그러니까 나중에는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봤더니 대부분 이런 형태, ip사귀의 형태인 그런 종으로 남게 되어서 현재 이런 이름이 붙게 된 거죠. ip사귀 벌레. 또 이런 식으로 북극토끼도 있게 됩니다. 몸 전체가 회갈색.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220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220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은 항생제 내성세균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 학습지에서 봤던 거기 때문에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 다 봤던 내용이고 이 내용도 우리 다 봤었죠. 자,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21페이지 탐구활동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자. 과정 보자. 자, 이 탐구활동은 뭐가 중요하냐면 각각의 과정, 지금 교과서 보면 네 가지 과정이 나와 있죠. 그 네 가지 각각의 과정이 왜 지금 어떤 목적으로 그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거를 파악하면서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먼저 노란색 도화지를 준비하고요. 그 위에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초콜릿을 각각 10개씩 잡아서 늘어놓고 나머지 모둠원 3명은 항생제라고 쓴 장갑을 끼도록 한다고 했어요. 자, 여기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초콜릿은 각각 뭘까? 그치? 세균들이에요. 각각 다양한 세균들, 각각의 변이를 가지고 있는 다양한 세균들. 자, 두 번째 단계 볼게요. 뭐 첫 번째 단계는 이해했죠? 이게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고. 자, 두 번째 단계. 자, 모둠원 3명은 눈을 감았다 떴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초콜릿을 한 개 장갑 낀 손으로, 아까 장갑 뭐였지? 항생제.
자, 항생제로 이제 집어내고 이 과정을 계속 5번 반복한대. 자, 여기까지 이제 이게 뭐를 하고 있는 걸까? 이 과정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야? 항생제라고 쓴 장갑으로 집어내고 있는 거잖아, 초콜릿을. 자, 이거는 무엇에 비유한 거야? 항생제를 사용하여 일부의 세균이 죽게 되는 거, 자연 도태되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는 단계죠. 자연 도태, 죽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볼게요. 자, 모점장은 도화지, 아까 노란색 도화지였어. 노란색 도화지 위에 남은 초콜릿을 색깔별로 몇 개인지 센 후 같은 색의 초콜릿을 남은 수만큼 추가하여 잘 섞어서 늘어놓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같은 색의 초콜릿을 남은 수만큼 추가하는 과정은 뭘까요? 만약에 빨간색이 2개면 빨간색 2개를 추가하고 노란색 3개면 노란색 3개를 추가하고 이런 과정을 반복한다는 거야. 자, 이건 뭐야? 그치? 자연 도태되지 않고 살아남은 세균이 번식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빨간색에는 빨간색 애를 낳을 거고 노란색에는 노란색 애를 낳을 거고 초록색은 초록색을 낳고 이런 식으로 살아남은 세균의 증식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네 번째. 자, 이 중에서 빨간색 초콜릿을 또는 초록색 초콜릿을 이 중에 2개를 노란색 초콜릿으로 바꾼 후 이 과정을 3번 반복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갑자기 빨간색이었던 애가 노란색으로 태어난 거야. 자, 빨간색으로 원래 태어났어야 되는데 노란색으로 태어난 거지. 자, 이렇게 갑자기 없던, 원래 없던, 아까 맨 처음에 뭐였죠? 맨 처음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이었잖아. 근데 원래는 존재하지 않았던 갑자기 변이가 생겨난 거야. 이걸 뭐라고 한다고 했죠? 그치? 돌연이. 갑자기 생겨나는 변이를 돌연변이라고 하죠. 돌연변이로 나타나는 세균을 말하게 되는 거야. 자, 근데 하필이면 무슨 변이가 나타난 거야? 노란색으로 나타난 거야. 아까 뭐라고 했지? 노란색 도화지에서 한다라고 했잖아요. 기억나? 첫 번째 단계에서 노란색 도화지 위에 깐 거였어. 그러니까 노란색 도화지 위에 노란색 초콜릿을 올려놓으면 어떻게 될까? 잘 안 보이잖아. 보호색 때문에 잘 보이지 않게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새롭게 나타난 변이가 이 환경, 노란색 도화지라는 환경에 유리한 애가 된 거야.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얘는 이 환경에 살아남기에 적합한 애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노란색 초콜릿은 살아남을 확률, 그러니까 이 세균은 살아남아서 번식할 확률이 높아지게 돼서 자연 선택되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 내용을 이해했으면 뒤에 이제 결과는 자, 이렇게 결과는 그냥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해보자. 지금 우리가 해볼 수가 없으니까. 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한다면 자, 사실 이 결과가 주어지지 않아도 여러분이 예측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한번 예측을 해보자. 자, 실험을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했을 때 노란색 도화지 위에 초콜릿은 어떤 변화를 나타날까 한번 예상을 해봅시다. 아까 내가 말한 대로 뭐야? 노란색 도화지 위에는 노란색, 비슷한 색을 띠는 노란색 초콜릿이 눈에 잘 안 띄잖아. 그러니까 장갑, 그 항생제 장갑으로 잡아낼 확률이 적어지게 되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노란색 초콜릿 비율이 점점 더 증가하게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이런 식으로 이런 그 실험을 항생제 내성 세균에 한번 대입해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항생제 내성 세균이 이런 식으로 우리 생활 속에서 출현하는 까닭을 현재 지금 모의 활동이랑 한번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어때? 어떤 면에서 비슷해? 그치? 항생제를 사용하는 환경에서는 우선 어떻게? 내성이 없는 세균은 자연도태돼. 그러니까 죽는다는 거지. 죽지만 돌연적으로 돌연변이에 의해 갑자기 우연히, 그러니까 운이 좋게 만들어진 거지. 운이 좋게, 세균 입장에서는 운이 좋게 출현한 항생제 내성 세균은 살아남을 수 있어. 항생제를 먹어도 세균은 이걸로 죽지 않아. 그래서 살아남기 때문에 더 많은 자손을 남길 수 있게 돼. 그렇기 때문에 항생제를 계속 먹잖아? 사람이 계속 먹게 되면 이 항생제 내성을 가진 세균은 계속 더 혼자서 잘 살아남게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항생제 내성 세균은 자연 선택되어 점차 비율이 증가하게 된다. 그래서 저번에 말했던 항생제를 남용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남용하면 안 된다. 왜? 남용하면 항생제 내성 세균이 계속 계속 많아져서 우리 몸을 지배하게 될 테니까. 그쵸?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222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222페이지 가보면 다윈의 진화론, 그러니까 자연선택설을 통해 그 설명했던 진화론 있죠? 자, 이게 과학과 사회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했어요. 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자료 1, 2가 나와 있죠. 자, 자료 1, 2는 그냥 각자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각자 꼭 읽어보세요. 자, 읽어보도록 하고 옆에 이제 각자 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각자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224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윈의 진화론은 아무튼 과학뿐만이 아니라 사회, 경제, 정치, 문화, 뭐 철학 이런 거에도 정말 많은 영향을 미쳤더라. 자, 이걸 알고 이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224페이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224페이지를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224페이지. 지구 생명체 출현이라고 써있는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 원시 지구는 일단 어떻게 돼 있다고 했지? 원시 지구의 대기는 수증기, H2O, 이산화탄소, 메테인, 암모니아, 수소 등등 이런 것들이 대부분을 차지했으며 산소는 아직 없었죠. 산소는 언제부터 나와? 남세균의 등장으로 점점 쌓이기 시작하면서 고생대에 이제 막 많아지게 되고 그래서 그걸로 이제 오존층도 형성하게 되죠. 자, 그 말은 뭐야? 산소가 있기 전에는 오존층도 없으니까 육지에는 생물이 살지 못했고 생물이 그래서 어디서 출현을 해? 그치, 바다에서 출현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과학자들이 이제 그거를 연구를 해본 거야. 바다에서 출현을 하긴 했는데 어떻게 출현했냐는 거야. 자, 어떻게 출현했냐면, 자, 대기 중에 이런 물질들과 이것과 뭐를 이용해? 이런 뭐 태양에너지, 우주 방사에너지, 공중 반전에 의한 뭐 번개 이런 것들처럼 그 당시에는 에너지가 매우 풍부한 시기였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사용해서 유기물을 만들고 생명체를 만들었다라는 가설들을 내세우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게 원시 지구의 모습이래. 이렇게 구현을 해본 거지. 이런 식으로 번개가 막 번개, 벼락이 막 치고 대기 중에는 뭐 메테인, 이산화탄소, 물, 수소 이런 것들이 막 많고, 자, 이런 구조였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대기 중에 메테인, 수소, 암모니아, 수증기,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어떤 원소로 되어 있다고? 탄소, 수소, 산소, 질소가 있잖아. 모두. 메테인에도 있고 수소에도 있고 암모니아에도 있고 수증기에 있고 얘네들을 끄집어내 보면 어떻게 뭐로 구성되어 있어? CHON. 얘네들이 뭐 좀 익숙한 원소들이죠. 어디에서 우리 배웠었나요? 탄소화합물 배울 때, 유기물 배울 때, 얘네 CHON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핵산 이런 것들을 구성하는 가장 주된 원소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단백질의 아미노산, 포도당, 탄수화물의 단당류 얘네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한 거야. 자, 어떻게? 이런 식으로 메테인, 수소, 암모니아, 수증기로부터 이런 그 아까 원시 지구의 강한 에너지들, 그 에너지에 의해 이런 간단한 유기물들이 합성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밀러의 실험을 통해 이거를 증명해냈었죠. 밀러의 실험으로 증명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런 간단한 유기물들이 또 이제 복잡한 유기물로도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미노산이 결합해서 단백질이 될 거고, 단당류가 결합해서 다당류, 이런 그 탄수화물이 될 거고, 또 핵산도 될 거고, 이런 복잡한 유기물들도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냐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유기물들이 만들어지면 뭐가 만들어져? 탄단지 핵산이 구성이 되었으니까 원시 세포, 이런 그 세포를 하나의 세포를 만들 수 있게 될 거고, 그치? 이런 복잡한 유기물이 인지질, 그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었죠. 까먹었나요? 까먹지 마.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었습니다. 인지질 이중층 기억나지? 그래서 이렇게 막으로 둘러싸이면서 원시세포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원시세포가 드디어 우리처럼 뭐 복잡한 생명체는 아니지만 원시적인 뭐 단세포 생명체 이런 것처럼 원시적인 생명체를 만들게 됐더라. 어떻게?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DNA나 RNA 이런 핵산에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또 물질 대사, 그러니까 효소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물질 대사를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야. 그러면서 원시 생명체, 살아있는 생명체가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그냥 하나의 가설이고요. 일단 뭐 완벽하게 뭐 이렇게 증명을 해낸 건 아니야. 일단은 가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구의 생명체를 설명하는 여러 가지 가설이 있어. 자, 첫 번째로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생명체의 출현에 필요한 유기물은 어디에서 나타나? 원시 대기로부터 만들어졌다라는 게 이게 첫 번째 가설이고, 이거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가설들이 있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 이제 밑에 탐구활동이 하는 내용이 각각을 어떻게 설명하는지를 정리해보는데, 일단 우리는 가설 1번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으니까 1번만 한번 제대로 정리를 해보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1953년에 밀러와 유리라는 사람은 밀러의 실험할 때 그 밀러 맞아요. 자, 밀러와 유리는 환원성 기체의 뜨거운 수증기, 강한 전기 자극을 가한 실험을 통해서 간단한 유기물이 형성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냈죠. 자, 이게 첫 번째 가설이었고, 뭐 두 번째, 세 번째도 이게 지금 밀러의 실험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자, 아까 말한 대로 다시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플라스크. 아까 여기 유리 플라스크에다가 혼합기체, 그 원시 지구의 그 대기를 구현한 뭐 메테인, 암모니아, 물, 수소 이런 것들을 넣고 일주일 동안 물을 끓여. 그러면서 이 대기를 지금 순환시키는 거야. 그 상태에서 전기 방전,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번개, 그런 에너지를 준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봤더니 U자관에 모인 액체를 분석했다라는 겁니다. 여기 U자관, 여기에.
자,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 여기에서 유기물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아미노산, 뭐 아까 단당류 이런 것처럼 유기물이 검출됐고, 이를 통해 뭐를 알아냈어? 그래, 원시 지구의 환경에 똑같이 구현을 했더니 뭐가 나타나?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무기물로부터 유기물이 합성될 수 있다는 거를 증명해낸 거였잖아. 이게 바로 밀러의 실험입니다. 자, 이게 뭐, 이게 사실 그림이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우리는 그냥 이 정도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가설 2번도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냥 각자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우리는 가설 1번에만 일단 중점적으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가설 3번도 마찬가지, 뭐 이런 가설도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세 가지 가설의 장단점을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것도 좀 심화된 부분이기도 하고 막 이렇게 확실한 그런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각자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읽어봤으면 여기까지 이제 교과서까지 우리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 자, 그럼 이렇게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통합과학 시험이 있는데 자, 모두 힘내도록 하고 좋은 결과 있기를 꼭 기원합니다. 학교에서 봅시다.